오늘 해볼 건 올리스포츠와 디레이스를 비교하는 영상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은 경마 게임 중에 가장 선도로 치고 나갔던 게 디레이스고, 그거를 이제 거의 카피하다시피 해서 만들어서 나온 게 올리스포츠인데, 디레이스 홈페이지가 오른쪽이고 올리스포츠가 왼쪽이에요. 홈페이지는 다 말사진으로 도배되어 있고, backer를 보면은 디레이스가 더 탄탄해 보여요. 그러니까 애니모카, 이십일 캐피탈, 랩터 캐피탈, 체인링크, 바넨 엔에프티, 다오메이커 이렇게 있고, 올리스포츠는 엑스이십일, 비에스씨, 그나마 알만한 게 게임파이, 리블록, bscstation 이 정도인 것 같아요. backer 면에서도 디레이스가 올리스포츠보다는 우세하고, 로드맵이 디레이스에 비해 올리스포츠가 살짝 빠른 느낌이에요. 코인 시장에서 하루가 보통 일 년이라고 하잖아요. 이 정도 개발 속도가 차이가 난다면 아무래도 올리스포츠가 이 경마 게임 시장에 좀 더 빨리 발을 디딜 것 같고, 디레이스보다는 유리한 고지를 선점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은 살짝 있어요. 로드맵대로 이루어지는 걸 보려면 좀 시간이 걸릴 테고, 다 로드맵대로 흘러가진 않겠죠. 어떤 이슈라든지 완성도가 떨어진다든지 그런 느낌이 있을 테니까. 현재 로드맵을 봤을 때 올리스포츠가 개발 기간에 비해 빠르게 치고 나가려는 느낌이 보여요. 디레이스에 비하면. 팀을 볼 건데, 올리스포츠의 경우는 코어팀이 있고 어드바이저가 있고요. 디레이스는 아트화해서 올려놨죠. 코어팀 이쪽은 뭐 네 명? 코어팀이라고 하니까 이제 실질적으로 게임 개발에 들어가는 인력 이 사람들이 네 명인 거고, 여기는 좀 많은 개발자는 공개가 안 되고 뭐 디자이너나 매니저나 다 그런 쪽이고, 이쪽도 매니저나 뭐 founder, co-founder 이 정도, 다 어드바이저. 어드바이저 같은 경우는 조언하는 사람들이지 개발에 실질적으로 참여하진 않을 것 같고, 팀 규모로 봐서도 올리스포츠가 좀 적은 느낌인 것 같고요. 컨텐츠를 볼 건데, 말을 엔에프티화해서 판매하고 그런 전략이랑 브리딩하고 마켓플레이스에서 거래하고 레이싱 경기하고 그걸 또 e스포츠화를 하겠다 이런 계획을 갖고, 디레이스도 말을 엔에프티화해서 팔고 그 말을 가지고 레이스를 하고 그 말들을 브리딩해서 좋은 품종의 말로 개조를 하겠다. 여기도 경기장이 있고 마켓플레이스 거의 동일하게 흘러가요. 자, 오른쪽이 디레이스고 왼쪽이 올리스포츠입니다. 근데 디레이스 같은 경우는 아이디오를 칠월 달에 했고 올리스포츠는 십일월에 했어요. 아이디오 자체도 세 달에서 네 달 정도 차이가 나고, 그만큼 올리스포츠의 스타트가 디레이스보다 한참 뒤에 있어요. 개발적인 측면이나 그런 것 자체가 좀 빠르다. 여기 보면은 현재 올리스포츠의 진행 단계가 말을 바이낸스에 파는 그런 단계까지 왔고, 디레이스는 이미 말을 팔아서 엄청난 시세 차익을 얻는 말들이 돼요. 근데 여기서 디레이스가 이천이십이 년 일에서 이 분기 사이에 하려는 게 뭐 경마장이나 그런 시스템들을 이때 출시를 하려고 하는데, 올리스포츠 같은 경우는 올해 안에 다 하려고 하는 거예요. 가능한가 싶은 정도의 로드맵을 갖고 있고, 만약에 이 로드맵대로 진행이 된다면 디레이스보다 올리스포츠가 먼저 이 시장을 선점할 거기 때문에 아마 올리스포츠의 성장성이 좀 더 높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도 뭔가 탄탄하게 돼 있는 거는 디레이스가 맞다고 보여지고요. 콘텐츠도 거의 비슷비슷하고, 커뮤니티를 좀 비교를 해볼 건데, 올리스포츠 경우 육만 육천사백십삼 명이고 디레이스는 사만 팔천육백 명이에요. 올리스포츠 육만 육천이고 디레이스는 사만 팔천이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다른 걸 비교하면서 보니까 그냥 봇들을 넣어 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트위터 같은 경우도 보면 디레이스는 April 사월에 개설을 했고 올리스포츠는 October 시월에 개설을 했어요. 올리스포츠의 경우는 뭐 개발은 언제부터 했을지 모르겠지만 마케팅 자체가 좀 디레이스보다 늦었고 그만큼 후발주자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팔로워도 보면 디레이스는 백사십칠 케이인데 올리스포츠는 육십칠 케이예요. 트위터 팔로워만 보더라도 두 배 이상 차이 나는데 텔레그램 같은 경우는 올리스포츠가 훨씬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봇 작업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모든 지표가 약간 디레이스에 우선적으로 돼 있어요. 올리스포츠 미디엄과 디레이스의 미디엄인데 미디엄 팔로워 수를 보면 올리스포츠는 칠십삼 명이고 디레이스는 사 점 육 케이예요. 사천육백 명. 이것만 봐도 엄청난 차이예요. 이 올리스포츠 같은 경우는 공격적인 마케팅을 많이 하는 편인데 불구하고 미디엄이 아예 상대가 안 될 정도로 차이가 납니다. 미디엄을 뭐 안 하는 건 아니에요. 엄청 많은 포스팅을 했어요. 최소 열 개 이상의 포스팅을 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팔로워 수는 많지 않다. 디스코드 같은 경우도 올리가 구 점 사 케이, 디레이스가 이십칠 케이, 커뮤니티 활성도 면에서는 디레이스가 압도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코인 상승률을 좀 보셔야 돼요. 지금 코인 상승률 같은 경우는 아이디오 가격이 디레이스가 영 점 영오 달러였고 올리가 영 점 영육 달러였는데 현재 가격이 디레이스는 칠 불, 올리는 영 점 칠 불이에요. 상승률이 거의 열 배 정도 차이가 나고, 그래서 시가총액을 비교를 해보면 디레이스가 삼백 등, 올리스포츠가 삼천백 등이에요. 이 정보는 코인마켓캡에서 정보를 검색한 거고요. 지금 현재 영 점 팔 불로 올라왔는데 이거는 지금 말을 팔고 있어서 그런 거고, watchlist 같은 경우도 올리는 사천백오십오, 디레이스는 이십일만입니다. 촉망받는 프로젝트가 디레이스라는 거 알고 있고, 그만큼 올리스포츠는 사람들한테 많이 안 알려졌어요. 둘 다 어쨌든 경마 게임이니까 올리스포츠가 디레이스의 절반 정도만 간다 라고 예측을 하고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상태고, 체인 같은 경우는 올리는 이제 비에스씨밖에 안 되는데 디레이스는 폴리곤도 진행이 됩니다. 다중체인을 지원하는 게 디레이스인 거고, 근데 올리스포츠의 랭크가 이렇게 나오는 게 나머지 정보들이 집계가 안 되기 때문에 거의 이천 몇백 등 넘어가면 시가총액이 장외로 걸리거든요. 그래서 등수 내로 안 쳐줘요. 그래서 삼천 몇백 등 이렇게 나오는 거는 실제로 이 마켓 캡 규모가 작아서 그런 게 아니라 이런 정보들이 다 안 나오기 때문에 계산이 안 돼서 처리가 안 되는, 거래 볼륨 자체도 백칠십만 불, 이천이백만 불로 엄청난 차이가 있고, 공급량이 중요한데 디레이스의 토탈 서플라이가 일억 이천만 개고 올리는 오억 개예요. 코인 발행량 자체가 네 배수 정도 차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네 배수를 가지고 현재 가격으로 봤을 때 지금 현재 올리스포츠의 영 점 칠 달러, 이게 디레이스의 칠 불보다 세 배 정도 더 올라가면은 시가총액이 동일한 거예요. 이 달러 정도 가면은 디레이스만큼 성장을 했다 이거고, 한 일 점 오 달러 정도 일단 지켜보는 게 제 목표고요. 근데 이거는 총 발행량에 비례해서 예측을 한 건데, 현재 유통량 같은 경우는 디레이스는 삼십 퍼센트 정도 유통량이 되는 거고 올리스포츠는 집계가 안 돼요. 보통 시가총액은 총 공급량으로 하는 게 아니라 현재 돌아가고 있는 코인의 양에 비례해서 시가총액을 결정이 되는데, fully diluted market cap 이거 같은 경우는 희석된 시가총액 뭐 이런 느낌으로 하더라고요. 코인이 모든 게 다 발행됐을 때 현재 가격으로 했을 때 시가총액이 얼마냐, 그럼 얘는 사억 달러고 얘는 구억 달러예요. 아직도 여기서 두 배수는 올라야 총 발행량 대비 비슷하다 그렇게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상장 마켓을 보면 상장 마켓 같은 경우도 올리에 비해 디레이스는 엄청 많이 돼 있죠. 올리는 아직 거래소에도 상장이 안 돼 있는 거고 디레이스는 거래소에 상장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디레이스 같은 경우는 호재가 많이 터졌던 상태고 올리는 호재가 아직 없는 상태예요. 거래소 상장을 좀 기다려 볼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현재 가격에서 죽으라는 건 아니고요. 현재 가격은 지금 말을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갑자기 급격하게 오른 상태예요. 어제까지만 해도 영 점 육 달러 이 정도 했던 거 가격이고, 그리고 이제 애니메이션을 봐야겠죠. 그리고 경마 게임인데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뭐 별거 없어요. 보면 그냥 딱 이 정도의 그래픽, 그래픽만으로 봤을 때 게임성이 좋다라고 말할 수 없는 수준이죠. 디레이스. 디레이스만 그러냐, 아니면 아 이게 지금 가장 최신 오늘 올라온 거죠. 오늘 올라온 건데 지금 현재 달리는 정도 그 정도 된 거고, 모델링 하나 딱 띄워놓은 거고, 딱 이 정도예요. 지금 두 프로젝트 다 어느 정도 그래픽이 엄청 뛰어나다 이렇게 말할 수 없는 상태고, 그래서 둘 다 그래픽 같은 경우는 거기서 거긴 것 같고 어느 정도 돈이 먼저 벌리냐 이거고, 얘는 지금 현재 에이알로 돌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게 뭐냐, 어떤 프로젝트가 먼저 시장에 나와서 시장을 선점하느냐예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올리스포츠가 조금 더 빨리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 아저씨가 지금 씨이오인데 여기서 보면 얘가 이런 식으로 브이알로 여기서 할 수 있다 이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영상 자체가 예전에 제작된 거라서 좀 연출이 좀 가미된 것 같아요. 그리고 올리스포츠 같은 경우는 아이디오를 bscstation 이라는 데서 했는데, 사실 비에스씨 스테이션은 모르시는 분이 더 많을 텐데 디레이스는 다오메이커에서 했어요. 그 다오메이커는 아이디오 하시는 분이라면 다 아시는 거고, 비에스씨 스테이션은 모르는 분이 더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시작 자체도 차이가 있다. 디레이스는 바이낸스에서 말을 판매를 했는데 이때 말 팔았던 가격이 오메가가 백 불이고 제일 비싼 걸 삼천오백 불에 팔았는데 제일 싼 게 백 불에 판 거예요. 현재 가장 싼 가격이 오메가가 오천 불이에요. 약 오십 배가량 상승해 있는 상태고, 제일 좋은 말 같은 경우는 지금 팔만 불 이 정도 팔고 있는데 뭐 살지 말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가격들이 지금 다 엄청나게 뛰어 있는 상태에서 이 디레이스의 말 판매를 보고 올리에도 바이낸스 엔에프티에서 말 판매가 한다고 해요. 이 같은 경우도 가격 정책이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삼천 불, 이천 불, 제일 싼 게 천 불 이렇게 되는데 당첨되신다면 열 배 정도는 싸게 팔 수 있는 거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 말 판매를 출시 날짜가 변경된다고 되어 있고, 원래 예정대로라면 십일월 이십오일 내일 진행되는 거였는데 급 기사가 올라오면서 출시 날짜가 변경된다고 해요. 현재는 화이트리스트를 받았고, 오늘 올리가 상승한 게 이 화이트리스트를 받아서 말을 오백 마리 타이타니움 캣을 줬는데 가격이 천 불짜리였죠. 그거를 화이트리스트 발표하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아마 바이낸스 말 판매가 늦어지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해요. 좀 준비를 해보셨다가 바이낸스 말 판매도 해보시고, 저 같은 경우는 올리를 산 다음에 비에스씨 스테이션에 있는 올리 팜에다가 넣었어요.
stake only를 하면 earn only, 이렇게 해서 올리를 맡겨서 올리를 이제 이자로 받는 걸 하고 있고, 에이피알은 팔십 퍼센트입니다. 얼마 안 되긴 하지만 그냥 홀딩 하는 것보다는 이자를 좀 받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bscstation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디레이스 같은 경우는 현재 가격이 올라 있어서 그 후발주자로 찾은 올리를 여러 호재를 받기 위해서 아래 가격에서 매집을 했고, 뭐 얼마 안 되는 가격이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디레이스를 좀 따라갈 만한 경마 게임을 올리스포츠라고 껴서 비교를 해봤어요. 저는 올리스포츠에 투자 중이고 디레이스는 투자하고 있지 않고요. 목표가 올리스포츠가 디레이스의 한 절반 정도 하는 거를 생각을 하고 있고, 공급량 같은 경우는 지켜보다가 나오면은 공급량 기준으로 계산을 좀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토큰 생태계를 두 개 프로젝트를 비교를 잘 해보시고 어떤 게 괜찮은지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디레이스가 지금 중견기업이다 그러면 올리스포츠는 아주 소기업이라서 좀 불확실성에 투자는 한 거지만 그래도 이렇게 개발하는 환경 같은 거를 많이 보여주는 단계거든요. 그래서 그래도 좀 디레이스보다는 빨리 런칭을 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경마 게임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두 프로젝트를 비교를 잘 해보시고 투자를 진행을 하시길 권해드립니다.